하루 만에 일 차가 완판된
제일풍경채 일 차는 완판, 이 차는 지금 오신 곳은 제일풍경채 이 차입니다.
이 차 A타입.
A타입. 네.
우리 집에서 아름다운 아침이 열립니다. 완벽한 삶을 만나보세요.
누구신지 소개를 안 받았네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일풍경채 이 차 담당하고 있는 김지원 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실장님.
네, 안녕하세요.
김 실장님. <laughs> 네, 네, 요게 팔십사 에이.
네. 네, 팔사일 타입 판상형입니다.
한상형을 좀 봐도 되겠습니까?
네.
이 타입이 그러면은 지금 이제 전세 십 년이면은 이억 후반대?
이억, 네, 이억 후반부터 시작합니다.
야, 그러면 상당히 조건이 좋은 거지 않습니까?
어, 네, 그렇죠. 그리고 십 년 동안 제가 살아보고 마음에 드시면 분양하셔도 되고, 살아보고 마음에 안 드시면 보증금 찾아서 나가시면 되거든요.
네. 네네네.
그래서 조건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너무 조건이 좋아가지고 하루 만에 맞죠?
네네. 어, 어.
그럼 일 차를 못 하시는 분들도 이 차에 많이 오시겠네요?
네, 지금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오고 또 이 차가 일 차보다 위치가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이 차를 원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네. 아, 일 차를 또 반응을 보고 이 차, 이 차도 잘 되겠다 생각을 많이 하시겠네요, 사람들이.
어, 네, 그렇죠. 일 차를 이게 괜찮을까 고민하신 분들이 이 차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거든요.
네.
이게 또 일 차보다 이 차가 세대수가 많으니까 또 큰 세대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차를 유념하고 계시더라고요.
이 차를 기다리는 분들이 드디어 이 차를 계약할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사 층까지가 선착순.
네, 네, 그렇죠. 네, 사, 일, 네, 일 층부터 사 층은 선착순으로 동호 지정이 가능합니다.
네네네.
네, 저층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 백만 원 준비하셨다가 동호 지정 하실 수 있으니까 그때 하시면 돼요.
그죠. 와, 그럼 일단 백만 원 들고 와야겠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한 사람이 뭐 여러 개가 된다 하시니까는,
네, 어, 네, 맞습니다.
와, 그러면은 진짜 좋으신 분들은 뭐 한 사람이 뭐 네 개, 다섯 개 잡아가지고 전매로 팔고 하시겠네요.
네, 어, 네, 그렇게 하셔도 되죠. 뭐, 층수가 마음에 안 드시면은 당첨된 거, 당첨된 거 중에서 뭐 원하시는 층, 층수 가져가시면 되니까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아, 그래요.
네, 청약권 백만 원만 있으면 누구나 다 참여하실 수 있어요.
네. 그래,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세세하게 상세하게 알고 싶으면은 전화하면은 상담해 주시죠.
어, 네, 당연합니다. 이십사 시간 언제까지나 기다리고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은 상담 친절하게 해드릴게요.
야, 그 조건은 진짜 너무 좋네, 그죠?
네네.
진짜 리스크가 없는 조건이지 않습니까? 어디 가도.
어, 네, 그렇죠.
십 년, 십 년간 살아보고 분양도 가능하고 나갈 수도 있고.
네, 분양, 네, 그렇습니다.
야, 그리고 이게 전세 금액이 이억 후반대부터 시작되면은 비싸도 삼억대란 말이잖아요.
어, 네, 그렇죠.
팔십사 타입.
에어컨도 네 개 줍니까?
네, 시스템 에어컨으로 해서 네 대 드리고, 확장비 무상, 그 다음에 저희 중문, 그 다음에 중도금 무이자까지 해서 혜택이 너무너무 좋아요.
네. 네. 중도금도 무이자고. 그러면 딱 진짜 임대금액 말고는 돈 나갈 게 없네요.
네, 그렇죠.
월세도 없지 않습니까?
어, 네, 맞습니다.
주방 이건 이대로 주는 거예요?
네네, 요 주방은 저희가 판상형으로 해서, 어, 요게 포베이 구조거든요.
네. 네네네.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부터 해서, 그 다음에 저희 여기 요 상판이 세라믹 타일로 되어 있거든요.
아, 이것도 다 주는 거예요?
요것도 네, 무상으로 되어 있고,
아, 확장하면은 이렇게 준다고 돼 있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확장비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대부분 다 확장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냥 지금 주황색 붙은 게 원래 다른 아파트 가면 유상인데,
네, 저희는 확장 시 무상이니까 어차피 다 그냥 무상으로 드리는 거죠. 유상 옵션을.
아, 눈에 보이는 이런 것들이 이제 유상이 아니다, 그죠?
네, 그렇죠.
원래 유상이지만 다 무상으로 제공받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이 공간도 상당히 크네요.
네, 그렇죠. 팬트리 공간이 저희가 여기 아까 입구, 그 다음에 주방 팬트리, 복도 팬트리에서 A타입 같은 경우에는 세 개나 있거든요.
세 개 있어요? 여기가 팬트리가 세 개 있어요?
네네, 그래, 네네. 그래서 웬만한 거는 다 수납이 가능합니다.
이야, 진짜 구조 잘 나왔네요.
네, 그렇죠.
신혼부부들 오면 완전히 좋아하시겠네, 김해 사시는 분들은.
어, 네, 맞아요. 여기 왜냐하면 어, 포베이에 그리고 에어컨도 무상이고 중문, 그 다음에 확장비 이런 게 다 무상이기 때문에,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처, 처음에 들어가는 초기 자금이 많이 들지 않기 때문에 부담이 없으니까 아주 괜찮죠.
네. 네. 이 창문도 진짜 크네요.
어, 네, 그렇죠. 키 큰 장.
길고. 네.
네.
그럼 여기가 천오백만 원 가지고 이천이십팔 년 십이월까지 있으면 되고, 그죠?
네. 네, 입주 때까지 들어가는 돈은 천오백만 원까지 들어가는 돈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전세 대출도 개인에 따라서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되니까 삼억.
어, 네, 맞습니다. 신혼부, 네, 신혼부부나 무주택자는 전세자금 대출이 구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네. 야, 그러면은 천오백만 원 가지고 이천이십구 년 뭐 일월까지 가지고 있다가 입주할 때 천오백만 원 더 준비하면은 조건이 되면은 구십 퍼센트 대출 받으면 되겠네요.
어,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죠? 그럼 진짜 부담이 크게 없네요.
네, 그렇죠. 네, 전혀 그냥 큰 부담 없이 그러면서 살아보시고 십 년 후에는 제가 또 부, 어, 우리가 분양을 받으면 되니까 네, 조건이 너무너무 좋아요.
네. 네네네. 야, 집도 이렇게 잘 나왔는데.
네, 그렇죠. 네, 저희가 자재가 아주 고급스럽게 제일풍경채에서 아주 잘 지어놨습니다.
네. 제일 풍경채가 뭐 또 조경도 잘한다 하던데.
어, 네, 맞습니다.
맞죠?
삼성물산보다 더 뛰어나게 네, 조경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네. 구조도 너무 잘 나왔고 흠잡을 게 없네요, 집은.
네. 네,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가격도 좋고 상담하시는 우리 또 팀장님도 꼼꼼하게 또 이런 걸 잘 찾아주시니까, 그죠?
네. 네. <laughs> 네, 김지원 실장입니다.
김지원 실장님.
네. <laughs>
<laughs> 예. 아니, 예, 괜찮습니다.
<laughs> 네.
집이 너무 좋으니까 계속 웃음만 나오네.
네. 네.
맞죠?
<laughs> 네.
C타입도 한번 보러 갈까요? 요거는 팔십사 씨.
네, C타입.
이 타입도 판상형이죠.
네, 요, 판상형입니다.
A타입하고 뭐 큰 차이가 있, 있나요?
어, 주방에, 어, 다른 거는, 어, 팬트리하고 주방이 약간 조금 틀리게 나와 있거든요.
이게? 네.
C타입은.
네네네.
네, 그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그거는 안에 들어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팔십사 타입이 총 세 개 있습니까? A, B, C?
네, 저희 세 개, 팔십사 타입으로 해서 A, B, C 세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그럼 타워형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B타입 요거 하나 있네, 그죠?
어, 네, B타입 하나입니다. 네.
와, B타입은요? 우와, 상당히 크네.
네, 팬트리네요.
우와.
엄청 크네요. 방 하나 크기 정도네요.
그러게요.
네네.
엄청 큰 팬트리가 하나, 현관에 하나 있고,
네, 그 다음에,
이걸 드레스룸처럼 쓰면 되겠네, 이 방을, 그죠?
네, 그렇죠. 어, 네, 맞네요.
이렇게 와가지고.
네네. 그렇네요. 드레스처럼 쓰셔도 되고, 그 다음 들어와서 여기에 복도 팬트리.
하나 있고, 와, 안방 드레스룸도 있고,
네, 그 다음에, 네, 안방 드레스룸. 네, 요거는 이제 타워형.
주방도 잘 나왔네요.
네, 그렇죠. 여기 아일랜드 식탁.
조그맣게 붙여놔가지고.
네, 자그마한, 네, 그렇네요. 네.
야, 그럼 이제 C 한번 볼까요?
네.
C나 그러면 A나 거의 같네요, 그러면.
네, 거의 비슷한데, 이제 주, 그 주방 쪽에 창문이 있고 없고 그 차이가 있고요.
네.
여기는 이제 입구 팬트리.
여기 뭐 대치, 아까 뭐라 하셨죠?
어, 대치 누리 교육 시스템으로 해서 그 초등학생이랑 중학생, 어, 국어랑, 아, 영어 수학 교육을 이 년 동안 무상으로, 네네, 해주는 프로그램인데 아마 그, 보니까 온라인으로 해서 국어랑 그다음에 과학이랑 사회도 같이 그 연계를 해서 하고 있더라고요.
대치 스쿨? 네. 무상으로. 네. 네. 뭐 그러면은 뭐 어린 자녀들 학원 굳이 뭐 보낼 필요 없이 무상으로 이 단지 안에서 교육도 되겠네요.
어, 네. 그, 네, 그렇죠. 사교육비를 절약할 수 있으니까 요새 사교육비 비싸잖아요.
네네.
그래서 애들 학교에서 돌아오면 단지에서 수학이랑 영어랑 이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받을 수가 있고.
네네.
또 코알라 돌봄?
어, 네. 그 영유아 아이들을 부모님이 요새 맞벌이 부부들이 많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래서 단지 안에서 그 부모, 네네.
단지 안에서.
애들을 돌봄 서비스를 해서 코알라 케어라고 또 실시하고 있어요.
네.
무상으로.
그럼 이 타입도 에어컨 네 개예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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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네, 시스템 에어컨.
무상? 네 개. 약간 뭐 이제 신혼부부가 들어와서 십 년간 전세로 살면서 그 뭐 아이들 키우는 거 걱정이 없겠네요.
어, 그렇죠. 네. 새 집에서 십 년 동안 살아보고, 마음에 들면 분양을 받고, 마음에 안 드시면은 보증금 반환 신청해서 나가시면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나에게 리스크는 단 일도 없습니다.
그렇게 언제든. 그리고 뭐 살아보다가 안 되면 전매해도 되고 전대도 되고.
어, 그렇죠. 네, 전매, 전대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거는 입주하시고 삼 년 동안은 임대 보증금을 네, 동결하게끔 또 그렇게 되어 있어요.
네. 동결. 아, 그럼 똑같은 금액으로 삼 년간은 그냥 살면 되네요.
네, 네, 무상으로. 네, 아, 삼 년 동안.
원래, 원래는 이 년인데, 그죠?
네. 그렇죠.
일 년 더 줬네.
예. 네네, 맞아요.
조건이 뭐 다 좋네요.
그렇죠. 네.
확장비도 없고,
네. 확장비, 그 다음에 중문도 무상으로 드리고, 네.
에어컨도 네 개 주고,
시스템 에어컨 네 대, 그 다음에 중도금 무이자.
음, 세금도 없고,
네. 네, 그렇죠. 네.
맞죠? 어, 뭐를 좀 안 좋은 게 뭐 있어요, 그러면?
맞아요. <laughs> 안 좋은 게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리스크도 없고, 거기다가 저금리 대출까지, 대출 이자가 저, 저리해서 고객들이, 어, 전혀 부담 없이 나중에, 네.
고객들이 부담 없이, 이자율은 아직 안 나왔죠?
네네, 그거는 이제 아직까지 정확하게 나오진 않아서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네요.
예상, 예상되는 이자율은 애매하네, 맞죠?
네네, 그렇죠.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저금리.
네, 저금리. 네네. 그 특히 신혼부부나 무주택자한테는 혜택이 아마 엄청나게 갈 겁니다.
네.
네.
와, 요새는 진짜 아파트 가격이 너무 올라가지고 월세도 많이 올랐거든요.
그렇죠. 어, 그럼요. 맞아요. 네.
그죠?
보증금 때문에 불안해 하시는 분들은 월세로 많이 가시니까 월세도 엄청 올랐죠.
음. 여기가 그러면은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되면은 삼억 잡아도 필요한 게 삼천.
네. 네, 그렇죠. 어, 네.
근데 이제 이천이십구 년 일월까지 맞죠?
네네.
천오백만 원 있으면 되고, 그쪽은
네. 네, 그쵸. 그때까지 들어가는 돈이 천오백만 원 이후에는 없으니까, 입주할 때까지는.
그럼 입주할 때 천오백만 원만 더 준비하면은 끝나네요.
네. 네, 그렇죠.
어, 이것도 그냥 다 주는 거예요?
어, 네. 여기, 어, 이제 요 타입은 안방에 요렇게 붙박이장이 요렇게 있습니다.
나, 어, 따로 돼 있나?
네네, 따로 요렇게.
제가 한번, 한번 들어보세요.
네, 요쪽 한번 열어볼까요?
네.
아, 네.
맞죠?
<laughs> 네, 연결되는 붙박이장이네요.
야, 근데 이게 이렇게 다 설치되니까는 가운데로 다닐 수는 없지만 부부가 뭐 자기 원하는 거 따로따로 넣어도 되겠네요.
아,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예, 그리고 깔끔하게 요렇게 이제 마감을 해서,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아까 보셨지만 창문도 있어서 환기라든지, 네, 그런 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어요.
저기 창문도 있고.
네.
진짜. 그리고 이게 에어컨을 네 개를 주니까, 네, 중문도 무상이고 구조도 잘 나왔고 금액도 좋고 진짜 뭐 한 게 뭐 흠잡을 데 없으니까 하루 만에 완판이 됐죠.
네, 너무 괜찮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차도 지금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거든요.
네네네.
네, 저층, 네, 저층, 네, 네, 그렇죠.
저층만, 네, 사 층까지. 그 말고는 이제 일월 삼십일,
네, 일월 삼십일이랑 이월 일일은 고층, 네, 고층.
이월 일일 날은 고층. 일단 그러니까 한 개 선착순으로 저층을 잡아놓고, 그죠?
네.
고층을 또 추첨으로 해가 걸리면 좋은 거고,
어, 네, 그렇게 하셔도 되죠.
안 걸리면 저층 해야 되고.
네네. 근데 부부들도 일 차 때 많이 하셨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마 확률적으로 저층도 필요하신 분은 저층 하셔도 되고, 또 고층 하시고 싶은 분은 이제 또 고층 하셔도 되니까 가족이 다 하셔도 됩니다.
네네네. 네.
만 십구 세 이상이면은.
만 십구 세 이상.
네.
이거에 대해서 혹시 뭐 궁금한 게 있으면은 누구 찾아와야 됩니까?
어, 네. 그 위에 전화로 전화하셔가지고 김지원 실장 찾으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십사 시간 상담 가능하신 거죠?
어, 네. 당연하죠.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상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좋은 집을 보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